자, 반갑습니다. 이번 연극 서찰을 전하는 아이, 자기 배역 설명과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사디가. 네, 이번에 서찰을 전하는 아이에서 천주학 사내를 맡고 있는 배우 김정훈입니다.
아, 김정훈 씨.
안녕하세요.
그 아역 배우 김정훈 씨 혹시 아십니까?
네.
전설의 배우.
네, 알죠.
아하.
네, 이름이 같습니다. 네.
네. 그분이 예전에 꼬마 신랑에 출연했었는데, 자, 정훈 씨는 이번 배역에 어떤 주안점을 두고 계십니까?
네. 네. 솔직히 캐릭터를 표현하기가 조금 처음에는 어려웠으나 연출님께서 너무 천주학 사내 같은 모습을 처음부터 보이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다 해서 처음 등장할 때는 좀 천주학 사내 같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름 좀 고민을 했는데 잘 됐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연출님과 잘 합의하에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허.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네.
극중 대사 또 본인이 아끼는 대사가 있다면 한마디 해주시죠. 아이한테 하는 거.
네. 아이야, 그렇게 확신에 차 있는 걸 보니 그곳이 네가 갈 길인 것 같구나.
아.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다.
아.
그 부분이 가장 좋고요.
또 주모가 산적같이 생겼다고 할 때 되게 분노하던데 본인의 외모는 산적을 닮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모양이죠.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 수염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네, 수염이 있을 때는 산적이라고 하는 게 또 맞는 것 같고요.
아하. 네네. 자, 앞으로 어떤 배우로 남고 싶습니까?
네, 네. 제가 열심히 한 만큼 저를 알아주시고 또 기억에 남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연극을 통해서 관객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뭐가 될까요?
글쎄요.
네. 약간 벅찬 질문인가요?
네네, 좀 어렵습니다만은 일단 저희 작품이 정말 어떤 진한 감동과 재미를 굳이 선사하지 않더라도 보시면 다 그렇게 너무 재밌다고 하시니 제가 뭐라고 딱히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기보다는 여러분들 좀 오랜만에 재밌는 연극 한 편 보신다고 생각하시고 오셔서, 네, 같이 저희 배우들과 같은 마음으로 같은 호흡을 하면서, 네, 그냥 즐겁게 잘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어허.
네,
아.
화면 잘 봤네.
그래요. 또 하나,
여러분들 몫이죠. 감사합니다. 네네.
그 여성 팬들이 좀 있다고 하는데, 여성 팬들, 본인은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 그런가요? 네, 안 그래도 어저께 보러 오셔갖고 제가 지금 아주 어제 과음에 힘들어 죽겠습니다, 지금. <laughs> 네, 네.
<laughs> 예.
아, 이제는 뭐, 네, 네. 또 와주시면 감사하죠. 예.
그래요.
네, 네.
앞으로의 각오.
자, 글쎄요. 저도 이제 꾸준히 연기를 했던 사람인데 중간에 조금 좀 쉰 적이 있는데 지금부터는 더 열심히, 네, 정말 배우로서 뭔가 좀 한 획을 긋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파이팅!
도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파이팅!
오케이.